더 떨어져도 되는 건가? 은밀한 동굴? 이거 어떻게 나가냐? 나갈 때는? 이 위에서 오는 게 아닌가 봐. <laughs> 오호, 오호, 오호. 오호. 이 추락사한 사람들인가 보다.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저기 상자가 하나 있고. 너 왜 안 맞아? 거미증오자. 요 보물상자 같은데요? 동열쇠를 사용합니다. 동열쇠를 사용해 상자를 열었다. 뭐 얻은 거야? <laughs> 지도가, 어, 지도 있다. 아직 있다. 여기 맞는데? 여긴데? 여기가 맞긴 맞는데 아래로 더 떨어지는 것도 있고. 어, 너무 어두워. 아예 안 보여. 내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여기 어딘데? <laughs> 여길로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아, 아.
여기서 결국에 뭔가를 찾아야지 된다는 것 같은데요? 그 뭔가가 뭘까? 그 상자 열면 끝인 거야? 뭐유야. 어두울 땐 나에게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어두우면은 이렇게 밝혀놓고 가면 돼. 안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아까 바닥으로 더 떨어지는 것도 있었는데 뭘까 이게? 뭔데? 아 참네. 뭔데 이게? 뭐 하라고? 그리고 아까 열쇠를 썼는데 동열쇠를 뭐 어떻게 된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 뭐 얻은 거야? 뭐야? 나 뭐 없는 거 같은데? 헐가방에? 아닌데? 뭐 얻었으면 얻었다고 나왔을 텐데. 여기 어디라는데? 어이구. 여기도 길이 있어? 아, 여기가 아까 그건데. 어이구, 그거, 그거, 야야야야, 뭐하니? 아, 나 뭐하냐. <laughs> 길을 모르겠다. 어, 너무 어두워, 일단. 랜턴? 랜턴 하나 살까요? 진짜. 마일리지 상점에서. 마일리지는 쓰라고 있는 거라고.
마일리지. 랜턴 백. 백밖에 안 되네요. 요거 하나 사자. 정말로 구입합니다. 구매해주셔서 감사해요. 랜턴. 요걸 새로 달아야지. 랜턴. 어, 됐다. 아유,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왜 이렇게 붉어? 어, 별거 없는데. <laughs> 별거 없는데. 여기서 뭘 찾아야 되는 걸까? 분명히 보물이 있다고 했는데요. 보물이 있다고. 창밖을 보면 여긴데. 일단 표시된 곳부터 먼저 가봅시다. 여길 나가가지고 표시된 곳부터 먼저 가보자. 나가서. 여기 뭐지? 뭐 하는 곳이냐? 요 아래에도 뭐가 있나? 표시된 곳부터 가자고 내가 해놓고 지금 <laughs> 딴 데 가고 앉아있네. 웬 물이야. 여기 어디야 정확하게. 아, 보물 이거 깨고 싶어. 진짜 깨고 싶어. 일단 위로 올라가 보죠. 저쪽이 맞긴 맞아? 아까 비슷한 것 같은데 온데랑? 아까 그쪽 맞는데?
여기잖아. 여기, 여기 맞잖아. <laughs> 아까 거기잖아. 여기로 떨어지라는 거 아닌가요? 맞는 거 같은데요? 그리고 지도 없어졌다? 지금 여기서 쓰니까? 아, 뭔데? 그 동열쇠 연 거 맞아? 그게? 거기서 뭐 얻었는데? 나 아무도 못 얻었어. 아, 참네. 그게 단데? 여기 표시 있었고 여기서 뭐 얻으라는 거 같은데. 어휴, 야야야야. 어이구야. 살았네? <laughs> 고맙다, 살아줘서. 여기 맞아요. 결론 났어, 여기야. 아까 동열쇠로 연 게 그게 보물인가 봐요. 뭔지를 모르겠어서 그렇지 내가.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고 여기 맞아. 아, 뭐냐? 아... 이거 말고 다른 거는 없는데? 그냥 돌아갈까 이제? 아까 그것도 열었으니까? 음...
이게 단가 봐요, 진짜로. <laughs> 이게 단가 봐요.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끝이야, 내가 볼 땐. 아까 여기 다 왔었던 데고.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오, 여기도 보물상자 하나 있다. 아까 열었던 건가? 보물상자? 아니, 이게 동열쇠 사용을 하는데 뭐가 안 나와. 한 번 더 써볼게요. 동열쇠를 사용해 상자를 열었다. 열었죠. 생명력 회복제 중형 아홉 개. 이게 보물이야? 아까도 이렇게 나왔나 보다. 요 시스템 쪽에. 이걸 지금 보물이라고 장난하나? 보물상자 그럼 두 개 연 건가요? 그게 진짜 다인가 봐. 내가 랜턴 왜 샀어? 요게 단가 봅니다. 나가죠. 근처에 뭐 보물상자 있으면은 동열쇠도 없고 못 열어요. 동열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제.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떻게 나가지? <laughs> 어떻게 나가지? 아까 어떻게 나갔지? 빛이 있는 곳으로 가면 될 거예요. 파란색 빛이 보이는 곳으로. 끝입니다. 돌아갑세다. 그래, 여길로 연결되더라. 여기, 여기 뭐냐? 백두산 천지 같은 건가?
예전에 그러고 보니까 글리시 마을에서 여기 아래에 무슨 계곡 같은 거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었다 그랬는데 그게 여길 말하는 건가 보다. 아, 여기가 저 탑하고 연결돼 있네. 이럴 때 귀환 쓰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귀환이 있던가? 뭐 있었던 것 같은, 뭐, 모르겠네. 이 게임 귀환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결정적으로 이 위로 못 올라가겠어. 못 올라가겠어. 탈출을 하면 되나? 여기 올라갈 수가 없는데. 그곳에는 보물 상자가 있고, 보물 지도에 보물 상자가 있긴 있었다 진짜로. 캬, 대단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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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디로 가냐? 이 대자연, 대자연 앞에서 나는 정말 무기력하구만. 어, 그래도 많이 올라왔어. 좋아, 다 올라왔다. 돌아가죠. 말이 있는 곳으로. 별거 없네. 이거 세렌디아에도 별거 없겠, 아니 벨리아에도 별거 없겠다. 이거 안 해도 되겠다. 보물찾기 이거 안 할래. 아, 보물이라 그래서 잔뜩 기대했는데 그래도 무슨 무기나 이런 건 줄 줄 알았어. 내가 너무 많은 걸 말했나? 상점에다가 이런 것들을 다 팔고 어, 이거 왜, 왜 그냥 냅뒀지? 이거 팔자. 다 팔아요, 다. 이건 버려. 이건 못 파네. 이건 좀 남겨놓을까? 여명초? 혹시 모르니까. 갑니다. 못 깬 의뢰도 꽤 있어요. 왜냐면은 지식이 부족해서 경제 지식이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못 깬 의뢰가 꽤 있지만 그래도 저는 갑니다. 이거 뭐지? 남부중립지역? 여기 나 왜 갔었냐? 저거 찍고 가죠, 이왕에. 탐험거점 찍고. 여긴 뭐하는 곳이었더라? 모르겠네. 산적 나오는 곳이었나? 아, 여기 산적은 여기가 아닌데. 여기는 왜 안 찍었어, 그럼? 아파 죽겠는데 여기 남아있어서 <laughs> 탐험거점 관리나 하고 앉아있고. 예, 케플란으로 가던 길에 그만. 저의 불찰이에요. 탐험거점 찍읍시다. 어, 여기도 삼들어. 세렌디아 자치령. 요 세금 정보는 뭐지? 어, 상점도 되네? 안 떠요? 세금 정보 안 떠. 뭐 어쨌든 됐고, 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별거 없을 것 같으니 갑니다. 델페 기사단의 구원 요청, 그리고 하늘에서의 위협. 델페 기사단을 만나야 합니다. 텔페야? 델페야. 델페가 맞구나.
응? 여기 뭐야? 이쁘다. 어, 이 집 뭐지? 누가 살 것처럼 생겼는데? 아무도 없네. 빨래도 있고. 근데 사람이 없어요. 빨래는 있는데 사람이 없어. 뭘까? 이 층에 누가 있는 건가? 누, <laughs> 누가 사는 거야? 떠돌이 잡화상인. 아이, 얘한테 뭐 살 것도 없는데. 가던 길이나 가죠. 야, 이런 다리 진짜 잘 만들었어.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거 뭐야? 황금색 말이야? 델페 기사단 어여 가자. 어이 뭐야? 너 뭐야? 어? 저런 복장은 거의 안 나오지 않았나? 일반 사병인가? 야, 역시 칼편이라 그런가? 무장도 좋아 보여. 근데 멋은 없어. 특히 모자. 저게 뭐야?